딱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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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쿵. 그죠? 딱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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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쿵. 그 다음에 따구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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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구궁. 쉽죠? 딱쿵 두 번, 따구궁 두 번. 딱쿵 딱쿵 요거 한 번, 딱쿵 딱쿵 두 번. 따구궁 따구궁 한 번, 따구궁 두 번. 맞죠? 그 다음에 요까지 그러면 딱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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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따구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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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구궁. 그 다음에요 더더덩이에요. 더더덩 더덩. 그 다음에 이렇게 도도도. 요거를 뭐 이렇게 하게 돼요. 갈라치면 그죠? 더더덩 그죠? 그죠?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요거는 선반에서도 이렇게 많이 하고요. 우리는 같이 칠 거예요. 더더덩 덩 더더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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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더덩. 여기도 이렇게 요거 한번 여기 더더덩 두 번 하고 나서 제자리에서 더더덩 더더덩 그 다음에 더더더더 쿵닥 되겠죠? 더더더더 쿵닥 요거 두 번 더더더더 쿵닥 쿵 더더더더 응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쿵닥 두 장단 연속인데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쿵닥 강세가 낮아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시 덩덩 쿵닥 덩덩 덩덩 쿵닥 요거 네 번. 자, 둘째 마루도 쉽죠? 한번 해볼게요. 딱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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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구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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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더덩 더더덩 더덩 더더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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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닥쿵 더더더더 쿵닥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쿵덩덩 쿵닥 아이고 덩덩 쿵닥 쿵덩 덩 쿵닥 덩덩. 네, 손이 막 자동으로 구궁으로 갔습니다. 예, 그런 거는 이해해 주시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또 둘째 마루도 끝나요. 휘모리는. 음, 셋째.